오늘 아침 출근길에 갑자기 든 생각인데, 내가 곤충학자가 됐으면 지금 괜찮은 삶을 살고 있을까라는 생각이 문득 들더라고. 물론 지금 삶도 크게 좋지는 않지만 나쁘지도 않아. 내가 왜 이런 생각을 했냐면은 몇 년 전인 내가 한 7살 때쯤부터 메뚜기, 여치, 잠자리, 사마귀 등등 이제 이런 거를 접하다가 사슴벌레라는 거를 내가 처음 잡았거든. 근데 이제 그 잡았을 때 당시에 그 엄청 큰 고목이 있어가지고 그 고목 밑을 또 파다 보니까 애벌레도 나왔지. 근데 이제 그때는 인터넷이나 발효톱밥 만드는 방법, 발효톱밥도 없었을 것 같아. 그래서 그 애벌레를 어떻게 키울까 하다가 그냥 이제 그 애 어린 내 생각에 걔가 살던 그 흙을 갖다가 다 담아서 같이 키우면은 얘가 잘 자랄 것 같아. 그러니까 아니나 다를까 그게 잘 자라서 이제 성충으로 이제 우화가 됐지. 이제 내가 이제 그런 거를 이제 관심을 갖고 이제 하다 보니까 그때는 이제 막 내가 시골에 살아가지고 글을 또 늦게 배워서 한 8살 학교 들어갈 때쯤에도 잘 몰라서 글을. 근데 이제 그때 내가 곤충을 머리, 가슴, 배, 다리 6개 이 정도만 안 게 아니고 크게 이제 동물이나 이런 거를 분류를 하는데 곤충도 동물이잖아? 왜 동물이냐면 얘네들을 이제 분류를 할 때 개, 문, 강으로 분류를 하는데 그때 당시에도 곤충은 그 동물계, 절지동물문, 곤충강, 거기서 이제 목으로 이제 막 사슴벌레, 집게벌레, 목, 벌, 벌목, 목 등등 막 이렇게 분류가 돼. 그래서 곤충이 되게 막 이런 식으로 분류가 되는데, 아무튼 내가 그때 당시에도 이런 걸 알았어. 그러니까 이제 이런 것도 알고, 집에서 왜 애벌레 키워서 번데기 만들고 그 성충으로 이렇게 우화를 시키니까 주변 어른들이 아, 곤충학자 되는 거 아니야? 이런 식으로 말씀을 하신 분들이 있어서 근데 나름 진짜 내가 곤충학자가 될 수 있나? 왜냐면은 그때 당시에 물론 내 장래희망이 곤충학자는 아니었지. 근데 뭐 지금은 아니겠지만 그때는 그 장래희망들이 과학자, 뭐 대부분 이런 거니까 뒤에 학자가 붙으면 좋은 건 줄 알았지. 근데 지금도 보면 학자가 뒤에 붙으면 좋은 건 아닌 것 같아. 뭐 그때나 뒤에 학자가 붙으면 좋은 거지. 지금 내가 생각했을 때는 아니지만. 아무튼 그래서 그때 당시에 내가 이제 그런 생각을 갖고 살아서 그런지 이제 가끔 이제 학교에서 이제 뭐 공부를 하거나 할 때 이런 생각을 가끔 갖고 있었지만 점점 이제 나이를 먹고 이제 학년이 이제 더 거듭될수록 곤충학자를 이제 장래희망으로 갖기에는 뭐 현실적으로 맞지 않았던 거지. 그리고 지금 또 생각을 해보면 곤충학자가 되려면 일단 그런 뭐 학교를 가야 되지, 우리나라 현실에선. 근데 내가 지금 막 떠오르는 거는 곤충학교? 학교가 일단 고려대학교에 그 부설로 속해 있는 곤충연구소가 있고, 그리고 충남대학교에 곤충학사 과정은 없고 석박사 과정은 있는 거 있고, 그리고 이제 학사나 이제 전문학사 관련된 거는 아랫지방에 농수산대학교가 있지. 이게 다야, 내가 알기로는. 이게 전부일 거야. 왜 이러냐면은 이게 우리나라에서는 어쩔 수 없어. 돈이 안 되거든. 누가 내가 지금 생각해보니까 나도 어렸을 때 곤충 같은 거 키우면은 좀 창피했던 것 같아. 지금도 아마 그럴 거야. 지금도 솔직히 물론 나는 아싸는 아니었는데 곤충 키우는 애들이 아싸가 많을 거야. 아, 뭐 이런 발언은 하면 안 되지만, 그리고 곤충 키우면 뭐 어릴 때나 이제 부모님들이 이제 괜찮게 보지, 뭐 생명의 소중함을 알라 뭐 이런 거를 이제 돈을 벌게끔 하려고 이제 계속 키우는 부모님은 없어. 그리고 일단 어 이런 거를 이제 잘 하려면 유학을 가야 돼. 유학 가가지고 진짜 뭐 외부에서 타이틀 같은 거를 따고 와야지 우리나라에서도 학자로 인정이 되는 거지. 우리나라는 안 돼. 우리나라에서 곤충으로 잘 먹고 살려면은 곤충을 이렇게 나 잘 키워. 나도 원래 그 사업을 해보려고 했어. 그 곤충 저기 먹거리 곤충 해가지고 지금도 많아 그런 분들. 먹거리 곤충으로 해서 자영업 하시는 분들이 연봉이 높지. 그리고 이제 가끔 나 지금 유튜브를 하는 게 나도 곤충을 좀 오래 키워봤는데 곤충으로 한번 좀 돈 좀 벌어보려고 유튜브 하는 거야. 딴 이유 없어. 가끔 이제 진짜 곤충 막 키우기 시작하는 사람들한테는 정보 동영상이 될 수도 있는데 나 이렇게 돈 벌려고 유튜브 하는 거야. 한번 돈 벌어보려고. 그러니까 이것처럼 우리나라에서 곤충으로 돈 벌려면 답이 없어. 장사하거나 유튜브밖에 없어. 곤충학자 분들 중에 훌륭한 분들이 있지만 그런 분들 중에서도 아마 돈 잘 버는 분들이 얼마 없어. 심지어 그런 분들 중에 최근 아니지, 한 몇 년 전에 이제 내가 뭐 포럼을 봤는데 이제 이런 분들 마인드 자체가 정말 이제 곤충을 좋아해가지고 학자가 돼서 나로 하여금 그 곤충으로 이제 돈을 잘 벌 수 있는 자영업자가 많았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하거든. 근데 내가 알기로는 그 곤충학자로 연구소에서 돈을 버는 그 수준이 이렇게 일반 공무원보다 조금 더 높다고 알고 있어. 공무원 월급은 얼마 버는지 한번 찾아보고, 곤충학자 연봉은 내가 여기서 언급하기는 어렵고 좀 조심스러우니까 곤충으로 돈을 벌려면 어, 먹거리 곤충이나 뭐 사육곤충 자영업을 하거나 유튜브가 답이다.